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 굳혔어, 이걸로.
자, 음, 오늘은 멜번에서 그리고 호주에서 일 구할 때, 뭐, 특히 워홀분들이 일 구할 때 알아두면 굉장히 유용한 정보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력서나 뭐 커버레터 작성 꿀팁을 알려드리고 선착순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샘플도 제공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세요.
네.
와,
<laughs> 박수만 계속.
로봇, 로봇.
이제 제일 중요한, 일 구할 때 제일 중요한 레주메랑 커버레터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음, 일단 커버레터가 뭔가요?
커버레터는 간단하게 이제 자기소개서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이력서랑 다르게 진짜 그 고용주한테 편지 형식으로 음, 쓰는 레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음. 음, 음.
그래서 이제 뭐 커버레터 쓸 때는 이제 오른쪽 위에 자기 뭐 디테일 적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받는 고용주 디어 뭐 누구누구 해서 그
음.
편지 형식.
어, 진짜 편지 형식 누구누구에게 막 이런 거 어, 어, 포멀하게 해주셔야 되고, 뭐 짧게 한 네 문단 정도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어.
되게 포멀하게 한 에이포 용지 한 장? 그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.
그래서 하면 될 것 같고, 처음에 내가 왜 이 잡을 하고 싶은지 간단, 어, 그런 거 간단히 쓰고, 그래서 중간에 내가 뭐 공부했고 뭐 관련 경력이 있으면 그것도 같이 해서 이렇게 크게 네 개, 어, 왜 하고 싶은지, 경력, 뭐 학력, 그리고 내가 이 <laughs> 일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어, 이 열정 해서 이렇게 짧게 한 네 문단 정도 하고, 마지막에도 항상 포멀하게 어, 이제 음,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
어떤 포지션으로 지원하는지. 음. 음. 열정. 음, 편지 형식으로 마무리. 음, 해야 되고 또 절대 남의 거 보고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안 돼요.
맞아.
왜냐면 이 커버레터를 보고 인터뷰할 때 썼던 거 보고 질문할 수
말이 되네.
음,
있는데 내가 복사 붙여넣기 했으면 대답도 못 할 수 있으니까 음, 약간 그런 거.
맞아, 맞아. 음, 어,
그리고 같이 이제 첨부하는 레주메가 있는데 한국어로 하면 이력서 같은 거죠.
이력서.
그 레주메에 있는 그 경력 사항 같은 거랑도 다 일치해야 되고.
맞아.
음, 그래서 레주메 형식은 좀 한국이랑 다른데, 그죠? 어, 어떻게 달라요?
맞아요.
우선은 한국에서는
기습 공격.
어. <laughs>
한국에서는 이제 사진이 첨부가 되는데 여기는 참 이게 사진이 들어가지 않고
맞아.
음, 절대 안 되고, 음.
절대 안 돼요. 그거 불법이에요. 근데 어쨌든 형식은 사진을 부착하면 안 되고, 어,
성별 성별도 안
성별도 안 넣어도 되고,
어, 성별도 안 넣어도 돼요.
되고
국적도 안 넣어도 되고, 진짜 객관적으로 보려는 거죠.
어, 국적도 안 넣어도 돼요. 어, 그러니까 그런, 음, 차별
음, 차별 없이.
차별화 없이.
없이 그 경력과 학력 뭐 이런 걸만으로 이제 능력으로만 사람을 뽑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일단 형식상은 그렇게 안 해야 되고, 어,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, 그러면?
음.
그렇게 안 넣어야 되는 거 말고?
정말 중요한 게 이제 비자 상태.
음.
내가 비자 언제 끝나는지 또 같이 이제 명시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내가 언제 일을 할 수 있는지.
음.
음, 자기 소개를 다 해놨는데 언제 일하는지를 모르면 고용주 입장에서는 이제 연락하기도 애매하니까.
맞아.
몇 월,
주소 주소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.
음, 주소도 중요해요.
음, 주소도 중요하고, 그런 디테일을 일단 좀 적어준 다음에 응, 가능한 날짜랑 맞아 맞아 그런 거
뭐 일 시작 가능한 날짜 꼭 어, 지금 당장 뭐 이런 걸 적어줘야 되고,
음,
적어줘야 되고
뭐 공부했던
레퍼런스.
어, 커버레터랑 비슷하게 어, 학력이랑 뭐 그, 응, 경력 적어주고 이제 가능한 언어 말할 수 있는 언어 또 적어주면 좋을 것 같고 뭐 응,
거나 어, 경력? 응, 맞아. 그리고 또 첨부할 게 경력에서는 지원하는 잡 포지션이랑 관련된 경력 위주로 적는 게 좋아요.
응, 맞아.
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레스토랑에서 잡을 구하겠다라고 하면 관련했던 직업, 뭐 한국이든 어디든
응,
음,
어, 했던 거, 그리고 경력 밑에 뭐 업체 이름 적고 어떤 포지션으로 일했는지, 그 포지션에 따라서 어떤 업무를 했는지, 예를 들어서 뭐 음식 서빙하고 음료도 만들었는지, 아니면 청소, 뭐 cash handling 막 이런 거 다
응, 응,
음,
적어줘야 돼요. 그래야 이 사람의 능력을 알 수 있으니까.
맞아.
음.
응,
되게 구체적으로 적어줘야 되고, 그런 게 그 커버 레터에도 나와 있겠죠?
응.
그래서 똑같아야 되고, 어, 제일 중요한 거 뭐 레퍼런스?
그다음에
음,
맞아요.
맞아.
그래서 레퍼런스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
왜냐면 음, 진짜
호주에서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.
정말 나를 증명해줄 사람이니까.
전화해봐요. 그 사람한테 어떻게 일했는지.
음,
음. 그리고 아까 조금 이어서 레스토랑이랑 카페 갈 때는 그 경력이 조금 다르게 그게 강조되는 경력이 있는 거랑 뭐 씨브이 준비하고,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나 오피스 잡도 한번 구해보고 싶은데 했는데 갑자기 레스토랑에서 쓰는 이력서를
응.
맞아요.
제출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오피스 잡 어떤 거 했었는지, 아니면 관련 내가 능력, 컴퓨터 능력이나 뭐 이런 건 어떤 게 있는지 조금 다른 버전으로 여러 개 준비해서 상황에 맞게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어, 되게 중요해요.
진짜 너무 뜬금.
뭐 말 그대로 갑자기 내가 어느 날 이력서 받았는데 뜬금없는 거 오면
응.
제가 그랬었어요.
뭐야? <laughs> 진짜.
근데 그런 사람 진짜 많을걸요?
어, 그쵸. 근데 되게 많아요.
하나만 만들고 돌리니까.
하나만 해서 다 뿌리고 다니는. 그리고 사실 뭐 학생이어서 난 대학생 뭐 휴학하고 와서 경력 하나도 없어요, 한국에서. 그렇다고 일 못 구하는 거 아니고 당당하게 난
응.
맞아요.
솔직히 일 처음 하는데 나 진짜 잘 배워. 나 빠, 뭐 fast learner야. 막 이러면서 나 뭐 손재주도 좋고 막 이런 거 어필하면 어, 트라이얼 해보고 일 구하는 거 생각보다 많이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. 자신감 있으면. 음, 일자리 많기 때문에.
그리고 너무 오지잡에 연연 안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한인잡에서도 배울 게 진짜 많으니까, 음, 손님이 대부분 호주 사람이다 보면은 배울 게 진짜 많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너무 오지잡에 연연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음,
음, 음, 음, 다르겠지만, 맞아.
맞아요. 음. 뭐 목적에 따라 다르겠죠. 나 진짜 돈만 벌러 왔어 하시는 분 되게 많고, 경험을 약간 목표로 오셨다면 음, 조금 여유롭게 다양한 직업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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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맞아요.
어, 음, 그리고 약간 멜번에 오시는 분들은 카페잡 되게 많이 구하고 싶어 하시는데, 저희가 이전에 카페잡 관련해서 뭐 꿀팁이랑 그리고 실제적으로 멜번에 있는 카페 매니저의 인터뷰 영상도 올렸어요.
음.
어떤 사람 구하는지.
음,
어, 그거 보시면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맞아. 실제 매니저가 이제 말해준 거니까.
음, 그래서 그거 한번 그 영상 보시고요.
이 동영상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이 동영상 밑에 이제 댓글 자기 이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샘플 레주메랑 커버레터를 선착순 스무 분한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실제 이제 레스토랑이나 뭐 카페에서 일했던 이력서들을 이제 나눠드리니까 음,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
음.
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것보다는. 음.
맞아요.
그래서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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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녕.